차량 이용하면서 옆좌석에 누가 탔을 때 가장 불편한 게 이 전화 오는 건 뭐 그럴 수 있다. 근데 카톡까지 누구한테 오고 그런 거는 굉장히 불편해요. 그래서 어떻게 없애는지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영업사원분들 10분 중에 한 9명 정도는 모르는 기능이긴 한데 제가 한번 그거를 설명을 해드릴게요. 핸드폰이랑 지금 연동을 한 상황인데 카톡을 처음에 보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오해의 요지가 있게 카톡이 떠요. 그러면은 와이프가 직장 후배는 못 보고 다음으로 사랑한 이렇게 보면 좀 이제 이거에 대해 해명을 해야 돼요. 아, 이거 뭐 직장 후배인데 <laughs> 뭐 이런 식으로 해명을 해야 되고, 팀장님인데 몰래 다른 카톡방이 있는데 팀장님 제외한 카톡방 이런 식으로 알림 뜨면 굉장히 난처하잖아요. 이건 핸드폰으로 들어가야 돼요. 뭐 안드로이드도 보통 동일합니다. 설정에 들어가셔서 쭉 내려주시면 앱이라고 있습니다. 이 앱으로 쭉 내려가면 저희 카카오톡 있죠. 카카오톡에서 알림을 들어가서 카플레이에서 보기 이거를 꺼주시게 되면 한번 저한테 다시 카톡을 한번 보내주시겠어요? 화면에서는 안 보이지만 제 카톡에는 지금 와 있는 걸로 보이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다. 요거는 문자도 마찬가지예요. 메시지에 들어가셔서 알림, 카플레이에서 보기를 해지해 주시면 프라이버시가 굉장히 중요한 시대잖아요. 그래서 이런 부분만 사실 꺼놓더라고 하더라도 그런 불편한 부분은 좀 없어진다고 봐주시면 돼요. 굉장히 좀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꿀팁이죠. 제가 몇몇 분들 살렸다고 봐주시면 됩니다.